이 남자는 호텔에 체크인 할 때마다 문 손잡이에 유리를 놓고 문 옆에 냄비 뚜껑을 놓습니다. 누군가 침입하면 즉시 알기 위한 보호장치였죠. 남자는 전화기가 아무리 비싸도 저를 사용하고 난 이후에는 추적되지 않도록 부셔버리고 배수구에 버려버립니다. 남자는 잘 때 30분마다 알람을 설정합니다. 잠을 자다가 죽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였죠. 사실 남자는 최고의 암살자이고 오늘의 임무는 억만장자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반대편 건물에 숨어서 목표물을 기다렸다가 총을 쏘면 되는 간단한 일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갑자기 각선미가 있는 여자가 걸어옵니다. 그녀는 억만장자 앞에서 유혹을 시작했고 스코프를 가려버리면서 저격을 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억만장자가 시야에 들어오자 지금이 최고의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심박수가 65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이것은 그의 가장 안정적인 슈팅 상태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그는 다시 발사하고 싶지만 이미 커튼이 쳐져버렸습니다. 임무 실패. 그는 재빨리 짐을 싸서 현장을 벗어나기 시작했죠. 그는 자신을 깨끗이 씻은 후 면도를 했고 옷을 갈아 입고 향수를 사용해서 흔적을 지우려 합니다. 그런 다음 그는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향했고 들어가기 직전에 마지막 총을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가짜 신분증을 사용하여 새 티켓을 구입하고 마침내 보안구역을 무사히 지나쳤습니다. 하지만 비행기에서도 남자는 비상경계 태세를 유지했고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음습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경유지에서도 같은 남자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행기를 버리고 공항에서 밤을 보내기로 결심합니다. 남자는 호텔에서 스테이크를 받았지만 음식은 먹지 않았고 웨이터가 떠나자마자 문을 잠그고 유리와 쟁반 뚜껑을 잡습니다.